안녕하세요. 성신여자대학교 22학번 정치외교학과 홍은영입니다. 제가 요새 홈베이킹을 시작을 했는데 본집에 있을 때는 이제 오븐이 없어서 잘 하지 못했는데 서울에 와서 쉐어하우스에 살게 되면서 친구들과 오븐을 같이 돈을 모아서 사가지고 잘은 못 만들지만 여러 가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기주도 인재 전형으로 입학하게 되었는데 거기는 그 전형은 되게 면접 비율이 높더라고요. 그래서 면접 연습을 수능 전날까지도 열심히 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인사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치학개론, 정치학 방법론, 그리고 국제정치사 수강하고 있습니다. 성신여자대학교는 잔디밭이 굉장히 예쁘기로 유명한데 그 잔디밭에서 친구들과 선배님들과 같이 맥주 한잔을 하는 것이 로망입니다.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동아리 활동, 이제 여러 학생회 활동을 자유롭게 하지 못했던 점이 가장 아쉬웠는데 성신여대에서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그런 여러 활동들을 즐기고 싶습니다. 지식과 자신감, 그리고 사회에 맞서는 그런 자신감을, 힘을 얻고 싶습니다. 나에게 성신정외란 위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제 힘들 때도 있었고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었는데 성신정외를 생각하면서 다시 공부할 힘을 얻었기 때문에 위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